어, 가시죠.
사람들이 이렇게 아, 서 있을 때는 잘 앉는단 말이야, 이렇게.
어,
근데 막상 이렇게 경사지면 엉빠 때문에 이 자세라 못 앉는 거거든, 이래가지고.
맞죠, 맞죠.
그래서 이거 고치는 게 애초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시작해. 돌리고 딱 가고. 처음에 부츠 풀면 좀 더 잘 되거든.
어, 누르면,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하다가 최대한 앉아서 하다가 조금씩 일어났다 앉았다가 조금씩 일어났다 앉았다가 그다음 점점 올리면서 이렇게 앉는 거지.
어,
딱, 어?
고릴라 턴? 고릴라 턴?
어, 어. 그다음 괜찮아지면 아예 일어나서 앉고, 일어나서 앉고.
근데 나 궁금한 게 이게 처음에 되냐 그거라는 거지.
어. 어?
초, 족밥일 때 되냐라는 거지.
아니지. 애초에 비기너까지는 되는 상태에서 이제 novice인데 이거 다운이 안 되는 애들 때문에 찍는 거니까.
음, 어,
이, 이게 여기 걸려가지고 안 내려가는 거거든?
어, 어.
애초에 이게 골반에 접혀서. 그러니까 아예, 아예 이걸 접혀놓고 시작하는 거지. 이렇게. 예, 천천히 앉고, 많이 앉고, 많이 서고, 많이 앉고. 이렇게 하면 점점 하다 보면 되거든. 왜? 너무 약팔이 같아?
양팔이 같은 게 아니고, 이렇게 뭐야.
어.
아예 시작을 못할 것 같은데, 홀짝은?
아니야, 아니야. 그, 돼. 안 되잖아?
맞으면 돼?
어? 발, 초급에서 하면 돼.
맞으면 돼?
아, 애초에 이렇게 가는 게 뭐가 어려워?
거, 거미슈.
어? 이게 뭐가 어려워? 난 이해가 안 돼. 발라드에서 하면 다 돼. 내가 일부러 경사진 데서 하는 거지.
아, 발라드에서, 오케이.
어,
근데 나 발라드에서, 아.
어.